아, 맞다. 잠깐만. 안녕하세요. 일흔집밥입니다. 오늘은 전복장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이번 전복장은 설탕을 뺀 쌀누룩으로 만들어 볼까 합니다.
아, 네, 그럼 한번 해볼게요.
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전복은 솔로 위에도 식지만 옆에 있는데 주름진데 이런데 내 씻어야 돼.
아, 사이사이.
예, 사이사이 주름진데 주름 졌잖아.
네네네.
이런데 내 씻어줘요. 이렇게 다 씻었습니다. 전복은 깨끗이 씻어서 이거 지금 알맹이만 떼가지고 이빨을 빼내겠습니다. 이쪽 쪽으로 제일 밑바닥에 이어보면 붙어 있거든요.
네.
이걸 떼야 돼요. 이 내장이거든요.
네.
요거 내장을 잘라내겠습니다. 이 앞에 보면은 이렇게 조금 다르게 생긴 거 있거든요. 여기 입인데 이빨이 뒤쪽에 있어요.
앞쪽이지.
아니지, 요 그건 앞인데 이 뒤쪽에.
여기 앞이라며. 아, 안쪽에.
아, 예, 이빨을 빼내겠습니다.
음.
이빨은 요 뒤쪽에 있기 때문에 이걸 누르면, 요 뒤쪽에 누르면은 이빨이 나오거든요. 요렇게.
네네.
예, 여기 이빨이. 내장하고 이빨하고 이제 제거했으니까 이 칼집을 사선으로 조금 내겠습니다.
아, 그럼 남은 내장은 어떻게 해요?
남은 내장은 그거 전복죽 끓일 때 넣으면 돼요.
음,
칼집도 바로 안 넣고 약간 옆으로 내겠습니다.
음.
손질해 가지고 칼집을 낸 걸 지금 한 5분 정도 쪄야 되거든요. 요 밑에 찜기에 물을 좀 넣고 맛술을 한 스푼 넣어야 돼요. 네, 한 스푼 넣고 찜기 올리고
한 5분간 찌나요?
김 나고 5분.
아, 김이 나고 난 다음부터 5분.
예.
네. 그럼 뚜껑은?
뚜껑 닫아야지.
아, 네. 그럼 그렇게 해서 한 5분 해볼게요.
네. 네, 지금 한 5분 다 됐는데 이 살짝 벌어지면은 꺼내겠습니다. 예, 이거 쩐 거 내가지고 조금 식히겠습니다. 홍초 2분의 1개 하고 마늘 2쪽하고 마늘은 편으로, 홍고추는 한 2분의 1개만 썰겠습니다.
씨를 좀 빼내고 조금 결점하게 썰겠습니다. 이렇게 잘랐습니다. 그리고 대파도 조금 길게 썰겠습니다. 흰 부분에 파란 부분도 한 3cm 정도로 이렇게 잘라놨습니다. 소스를 만들겠습니다. 이건 아주 간단하고 심플해요. 물 한 컵에 누룩간장 한 컵을 넣겠습니다.
누룩간장 만드는 법은 저희가 예전에 동영상을 올렸었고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주소 걸어 놓을게요. 이렇게 하면 다른 재료 없이 엄청 심플하게 되잖아요. 그죠?
<laughs> 이러면 끝이에요.
와우.
그럼 이 통에 담고
네.
맛술을 한 스푼 넣겠습니다. 맛술을 한 스푼 넣고 이거 소스를 붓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 아까 조금 전에 썰어 놓은 거 넣겠습니다. 지금 누룩 간장을 넣었기 때문에 조금 있다가 한두 시간 있다가 바로 먹으면 돼요. 누룩을 넣었을 때는 하루 이틀 발효를 시켜야 되는데 이 누룩 간장을 넣었잖아요.
네. 네.
그 때문에 그냥 한두 시간 있다가 바로 먹으면 돼요.
오, 그렇군요.
네, 이러면은 다 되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좀 이따 한번 먹어볼게요.
네.
네.
좀 있으면은 간장이 조금 스며들면은 그때 먹으면 돼요. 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전복장이 완성되었습니다. 제가 이거를 한번 먹어봤는데요. 기존에 알던 전복장은 약간 간장과 설탕의 그런 맛이 있었다면 이 아이 같은 경우는 그것에 조금 순한 맛이라고 할까요? 설탕이 들어가지 않아서 조금 달지도 않고 이렇게 해서 조금씩 자르셔가지고 밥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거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죽을 만들어서 전복장을 조금씩 올려서 먹기도 해요. 그리고 이렇게 껍질을 살렸다가 전복을 넣으면 손님을 접대한다거나 선물로 드릴 때도 좋겠죠. 간장 누룩으로 쉽게 전복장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